아, 며칠 있으면 곧 또 가게 돼요.
아.
그래서 굉장히 지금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좀 이상야릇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늘 잊지 않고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
그럼요. 이 얘기를 좀 차근히 하고 넘어가야 될 일이 있는데 지난번에 그 김세나 씨가 작년 12월 8일이든가요.
네.
네.
아, 일본 그 오사카 가서 공연을 하고 돌아왔는데 저기 포스터죠?
네, 저기 보이네요.
네, 맞아요.
네. 아이고, 얼굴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네.
거기 이제 그 옆에 있는 가수들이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한 가수들이에요.
네.
그렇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찬조 출연으로 나왔죠?
네, 하루에 일본 돈으로 150만 엔 정도 받는 가수들이죠.
그래요. 제 캐라하고 좀 비슷하지 않은데 전혀. <laughs> 제가 저 플라이보이 곽규석 선배님에게 말을 들었습니다. 그분 같이 갔다 오셨죠?
네.
굉장히 성황리에 끝났다고요. 네.
그 교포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에요.
예.
굉장히 그 우리 그 한국 연예인이라면은 적극적으로 그 후원을 해주시고 역시 그 피는 속일 수 없는 것 같아요.
네.
아유, 그럼요. 근데 그동안 그 우리나라 많은 연예인들이 일본에서 활약을 하고 또 크고 작은 리사이틀을 많이 가졌었는데 김세나 씨 리사이틀이 정말 그 중에서 제일 성공한 케이스라고 한다는 얘기. 서수남 하청 씨 제 친구들도 같이 갔다 왔죠?
네.
네, 같이
얘기를 뭐 입에 침이 마르도록 얘기를 하던데 굉장히 신나하던데. 아, 그 계획, 공연 계획 그때 그 공연을 하고 그러고 이제 일본 그 레코드사하고 계약이 됐나요?
네.
아, 거기 여러분들이 와서 보고.
와서 보고 이제 텔레비에 또 방영이 됐거든요.
네.
우리 MBC 텔레비하고 그 이제 자매결연이 돼 있는 후지 텔레비에서 방영이 돼서 거기에서 그 레코드 회사에서 많이 본 모양이에요.
네네. 아. 네네.
그래서 몇 군데에서 이제 출연 교섭이 왔는데, 아, 계약 교섭이 왔는데 교섭을 하려면은 계약을 하려면은 한국으로 와라.
네.
거기서 안 하고 일부러 그냥 한국으로 제가 나왔어요.
잘하셨어요.
<laughs> 그랬더니 왔더군요.
어, 그래요.
네.
네.
그곳에서는 우리나라의 어떤 노래가 제일 인기가 있어요?
지금 그 가슴 아프게가 굉장히 인기 있더군요.
그런 말이에요.
네.
우리가 저 김세나 씨가 12월 8일 날 공연한 그 녹화 장면을 VTR로 한번 좀 여러분께 보여주세요.
그럴까요?
네.
네, 보고 싶어요.
네.
セレナさん、本当に素晴らしい歌の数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どうぞ今後ともご活躍を祈っております。どうぞお願いいたします。
꽃다발을.
どうやら演歌を、はい、尋ねて。
네.
아주 박수갈채를 보내주는 장면이죠.
아이고, 네.
굉장히 전날 정말 감격했어요.
네.
일본에서 제일 유명한 그 코미디언이라든가 영화배우, 가수, 저분도 지금 보이는 분이 그 유명한 영화배우죠.
그리고 지금 나오는 사람들도 코미디언이고요.
아, 네.
네.
네. 그리고 이분이 또 유명한 가수예요, 거기서요.
아유, 꽃다발 쓰는 누구예요?
가나이 가스코라고 춤을 참 잘 추더군요.
네.
굉장히 인기가 있어요. 저 사람도 한국 돈으로 한 300만 원 캐라를 받고 있어요.
하루에?
네.
네. 아이고, 아주 꽃다발 속에 파묻혔습니다.
꽃 속에, 네, 꽃 속에
네. 네.
그리고 또 이제 지금 꽃다발 주시는 분이 굉장히 유명한 영화 배우죠.
묻혔어요.
한 400만 원 정도 받아요.
네.
그래요.
네. 그리고 지금 나오는 사람도 유명한 가수 나가지 교시라고요.
네.
네. 그리고 요즘 또 한참 인기 있는 그 가수, 신진 가수죠.
네. 저분들 중에 우리 나라 교포는 안 계셨어요?
왜요? 저 곽규석 선생님하고 소수남 하청이 그리고 제 무용단 6명.
네. 여기서 다 같이 가신 분들.
네.
네.
네. 아, 곽규석 씨 얼굴이 잠깐 보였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말같이 계신 분이. <laughs> 네, 지금 꽃다발 어쩔 줄을 몰라 하시고, 절대 마음이 어땠어요?
물론 한국에서 공연하는 거하고 달리 외국에서 한다 생각하니까 특히 일본에서 하는데,
특히, 네.
네.
네, 그 일본 연예인들이 그 한국 연예인한테 이렇게 저렇게 이제 찬조 출연까지 해주고
네.
네.
꽃다발을 줬을 때는 정말 감개무량했어요.
네, 근데 마지막에, 예, 아리랑을 다, 아, 지금 뭐예요?
아리랑을 지금 전 연예인이 다 부르고 있어요.
아이,
네.
일본 사람들도요.
그랬어요. 자, 한번 들어보죠.
들을까요?
네.
아리랑은 우리 국제적인 노래인 것 같아요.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
그러게 말이에요. 아니, 그때 가슴이 어땠어요? 찌릿했지.
사실 뭉클했어요.
네. <laughs> 정말, 뭐 좋은 일 하고 왔다는 것보다 아주 그냥 정말 큰 일을 하고 오셨습니다.
네, 국위선양하고 오셨어요.
정말.
네.
그렇죠. 그 일본 오사카에 사는 그 교포들을 얼마나 어깨가 또 으쓱했겠어요.
그렇죠.
그 일본에서 그 공연 때 일본 그 남자분하고, 가슴 아프게?
일본 가수.
네.
네, 저 나가지 교시라고요.
네네.
네.
가슴 아프게를 곧잘 불러요.
그랬어요?
그래서 같이 불렀어요.
같이 불렀어요?
네.
가슴 아프게를.
네, 그럼 그거 한번 좀 봤으면 좋겠네요.
그럴까요?
네.
가슴 아프게 굉장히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만, 가슴 아프게를 한번, 김세나 씨하고 그 일본 가수하고 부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당신아 나사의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것을. 해저 부두에서 떠나가는 요라선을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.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여 운다.
당신과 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것을. 해저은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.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여 운다.
<laughs> 네. 아이고, 멀쩡히 잘생긴 미남에다 노래까지 잘하는데 발음이 엉망이군요. 이연락, 이연락 성. 이게 뭡니까? 이게 공부를 해야죠.
그래도 그 사람은 열심히 하는데 그 발음이 아주 힘들대요.
그러게 말입니다.
근데 저 사람이요, 그 거짓말이라는 노래를 불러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있는 가수인데요. 한국을 그렇게 좋아해요.
그래요?
네, 그래서 꼭 한국에 오겠다고 한국에서 제 쇼가 있으면은 돈 안 받고 무료로 출연할 테니까 꼭 좀 초청해 달라고요.
아이고요.
그 한국 여자들 이쁘고 또 그 한국에 꼭 그 좋은 나라라는데 한번 꼭 가보고 싶다고. 그래서 지금 총각으로 알고 있어요.
총각이에요, 그 친구? 이영옥 씨도 처녀인데. <laughs> 자, 그 가수 이름 누가 그랬죠?
나가즈 교씨.
아, 그래요. 자, 그러면 이제 언제쯤 떠날 예정이십니까?
아, 일주일 안에 떠날 것 같아요.
그래요.
네.
그럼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시다면요?
역시 이제 일본에 나가서 일본인 연예인과 같이 이제 어깨를 맞대고 네, 연애 생활을 하니만큼 지금 신중하게 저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굉장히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께서 늘 걱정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기 때문에 잘 될 것 같아요.
겨누고. 네네. 그러게 말입니다. 아, 여러분 전부 전부 성원해 주셔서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일본 가수도 일본 그 네, 대가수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겨눠서 정말 국위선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김세나 씨는 자기가 작사도 하고 그래서 프랭크 시나트라가 My Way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만 김세나 씨의 그 세나의 길이라는 노래가 있죠?
네.
그 노래를 청해서 한번 또 다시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
네.
네. 자, 부탁합니다.
부탁합니다.
네.
이제 난 나의 길을 갑니다. 파도가 밀려와도 그 누가 뭐라 해도 나의 길을 갑니다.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노래가 있어 외롭지 않아요. 노래가 있어 슬프지 않아요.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또 내일도 나의 길 영원의 길 행복이 있는 길 나의 길 영원의 길 노래가 있는 영광의 길 나의 길 영원의 길 기쁨이 있는 길 나의 길 영원의 길 노래가 있는 새 나의 길.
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이름이 두 개예요. 하나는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얻은 김희숙이고요. 또 하나는 13년 전 1965년 제1회 TBS 가요 백일장에서 장원으로 뽑혀서 갑돌이와 갑순이를 부르기 시작하면서부터 생긴 예명 김세레나입니다. 제 고향은 서울이지만 4살 때 논산으로 내려가서 황국국민학교와 강경여중을 다닐 때도 그랬지만 서울로 다시 올라와서 국악예술고등학교와 서라벌예대 음악과를 나오는 동안에 제 곁에는 늘 그리움의 시련이 함께했었습니다. 그리움을 잊어보려고 한 올 한 올 정성 들여 술을 놓아보기도 했었습니다마는 그리움은 술을 놓아도 사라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무대에 서기를 좋아했습니다. 그리고 노래하기를 좋아했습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있기를 좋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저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통해서 이 세나는 용기를 가지고 꿋꿋이 살아나겠습니다. 이 세레나를 여러분께서 잊지 않아주시는 한 세나는 영원히 영원히 언제까지나 노래반을 부르겠습니다.